김해 지역 아파트 단지 일곱 곳의 초등학생들이 가까운 학교를 두고 보행로조차 없는 위험한 길이나 횡단보도 여섯, 일곱 개를 건너서 등교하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은 통학구역 조정을 요구하고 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다며 학부모도 참여할 수 있는 통학구역 조정위원회 설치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최진석 기자입니다.
김해의 한 아파트에 사는 초등학생들의 등굣길입니다. 왕복 육 차로 도로를 건너 보행로조차 없는 골목길을 지나서야 집과 육백여 미터 떨어진 학교에 도착합니다.
교통사고 당할 것 같으니까 살짝 위험한데 오기가 힘들 것 같아요.
학부모들은 이천이십육 년 아파트 바로 옆에 들어설 새 초등학교로 옮겨줄 것을 요구하고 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새 학교는 이후 신축될 아파트를 위한 것이어서 통학구역 조정이 곤란하다는 게 김해교육지원청의 입장입니다.
아이가 오 학년이 되면은 횡단보도를 안 건너고 초등학교를 갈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것만 믿고 있었는데.
김해 장유의 아파트 두 곳도 마찬가지입니다. 초등학생들이 횡단보도를 세 개를 건너면 되는 가까운 장유초등학교 대신 각각 일곱 개와 여섯 개를 건너야 하는 월산초등학교와 석봉초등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은 아파트에 입주한 오 년 전부터 통학구역 조정을 요구하고 있지만 의견이 반영되지 않고 있다고 말합니다.
기준이 무엇이길래 어, 더 가까이 있는 학교를 두고도 더 멀리 배정하고 이후에 또 우리 근처에 있는 아파트는 어, 이후에 입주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가 못 가는 그 학교를 또 배정을 하고.
김해 외동과 장유 등 통학구역 조정을 요구하는 김해 지역 아파트 단지는 모두 일곱 곳. 학부모가 참여하는 통학구역 조정위원회를 만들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김해시 도시계획위원회에서 교육청을 포함시켜서 회의를 하고 있는데 정작 학부모가 없는 회의는 의미가 없다고 저는 보고요. 학부모가 함께 의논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야 될 것.
한편 경기도 여주교육지원청과 경상북도 구미교육지원청은 학부모가 참여해 학생 배치 계획을 논의하는 통학구역 조정위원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진석입니다.